인물 수수께끼 책 도안, 겉표지는 색지로 준비했습니다. 색연필과 사인펜의 채색용품, 가위와 풀, 마지막으로 필기도구를 준비해 주세요. 지난 시간에 조사한 우리 지역 역사인물 조사 보고서 활동자료 팔도 함께 준비해 주세요. 먼저 도안에 이름을 써주세요. 앞면에 여러분이 소개하고 싶은 우리 지역 인물의 얼굴을 그려주세요. 짠! 누군지 알아보겠나요? 정답은 맨 마지막에 있습니다. 될 도안을 자르고 긴 선을 가위로 오려줄 거예요. 먼저 반을 살짝 접어서 가위로 가위집을 살짝 내주세요. 살짝 오려 구멍난 가위집에 가위를 넣고 굵게 표시된 선을 가위로 오려주면 된답니다. 모두 오렸나요? 다 오렸다면 여기 보이는 점선을 중심으로 밖으로 벌어지게 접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인물 그림과 만든 표지를 준비해주세요. 인물 그림 위에 표지를 이렇게 붙일 예정이에요. 뒤로 넘겨 테두리에 선생님과 같이 풀을 발라주세요. 꼼꼼하게 테두리에만 풀을 발라주세요. 다시 뒤집은 다음에 물음표가 맨 아래로 가게 붙이면 인물 수수께끼 책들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내용을 채워볼까요? 표지를 벌려 나오는 공간에 여러분이 인물에 대해서 조사한 정보를 하나 둘씩 적고 맨 아래 물음표에는 인물의 이름을 적어주세요. 선생님은 첫 번째 공간에 인물이 했던 유명한 말을 적어보았어요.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라는 말을 적어보았어요. 여러분은 어떤 인물인지 알겠나요?
마지막으로 인물의 이름을 써주었어요. 완성 후 친구들과 맞추기 게임을 할 예정이니 쉬운 힌트부터 어려운 힌트로 순서대로 해주어도 좋답니다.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 있습니다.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고 임진왜란 때의 일을 기록한 난중일기를 썼습니다. 일본의 수군을 대파한 명란대첩의 주인공이기도 하며 거북선을 만들고 학익진 전술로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무과 시험 중 말에 떨어져서 큰 부상을 당했는데도 꿋꿋하게 끝까지 마쳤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과연 두구두구 누구일까요? 바로 이순신 장군입니다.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맞춰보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책을 만들고 친구들과 게임하며 우리 지역의 인물을 더욱더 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